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남녀 갱년기 치료 삼 종 세트 남성편. 제가 비뇨기과 의사가 아닌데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유는 저에게 오는 많은 여성분들이 제발 좀 남편이 갱년기 치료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성과 사는 남편이 갱년기를 잘 극복하고 그리고 이 백 세 시대 인생 후반기를 잘 보내기 위해서 남성 갱년기에 대해 좀 알고 그리고 치료를 꼭 했으면 좋겠다 부탁을 해서 제가, 그, 제가 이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을 보면 일단 노화가 올 때 호르몬 분비가 감소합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떨어지면서 생식 능력도 저하되고 성기능도 감소합니다. 그리고 근력도 떨어지고 골다공증도 생기고 복부에 비만이 생기면서 체형이 변화하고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병이 생깁니다. 신체 증상은 여성 갱년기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여성 갱년기인지 남성 갱년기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예요. 안면 홍조, 식은땀, 밤에 땀 흘리는 거, 맥박이 빨라지는 거, 그리고 어떤 병에 걸렸을 때 회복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면서 신체 활동이 저하되죠. 테레비 앞에서 맥주만 마시고 있거나, 그 다음에 체중이 늘어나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몸에 털이 빠지기 시작하고 근력이 저하가 됩니다. 또 이 신경 증상도 여성 갱년기하고 비슷한데 예민해져요. 그리고 과감하게 결단을 못 내려요. 그리고 마라, 막연한 불안감이나 두려움이 있고 우울하기도 하고 자신감이나 즐거움이 결여돼요. 그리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건망증, 무기력, 피로, 불면증, 특히 불면증도 심해집니다. 여기에 만약에 퇴직을 하거나 사업이 안 좋을 경우는 불면증은 더 심해집니다. 성적 증상으로는 성욕이 저하가 돼요. 오르가슴도 잘 못 느끼거나 사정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이것을 여자 핑계를 대는 남성이 많습니다. 성기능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져요. 성적 욕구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성욕이 떨어져서 성관계를 잘 안 하려고 하죠. 그리고 성행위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요. 발기가 안 되면 어떡하지? 사정이 안 되면 어떡하지? 그리고 성행위 도중에 발기가 죽어버리기도 해요. 그래서 성기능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져요. 근데 이런 것들이 모두 갱년기 증상이라는 거죠. 여러분이 종이를 한번 꺼내보세요. 그리고 이 열 가지 중에 나한테 어떤 것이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어, 일 번하고 칠 번 문항이 만약에 해당된다 그러면 무조건 남성 갱년기예요. 예를 들어 성욕이 떨어졌다. 한 개만 있어도 되고, 발기가 떨어졌다. 이것도 남성 갱년기예요. 그리고 이것 중에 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 그러면 남성 갱년기 진단이에요. 기력이 떨어졌다. 체력이나 지구력이 떨어졌다. 키가 줄었다. 즐거운 게 없다. 울적하거나 짜증이 난다. 운동 능력이 떨어졌다. 저녁 식사 후에 바로 잠에 빠진다. 일의 수행 능력이 떨어졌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여러분은 남성 갱년기인 것입니다. 옛날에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녹용 사 먹고 산삼 사 먹고 뭐 사 먹고 뭐 별거 별거 다 사 먹었죠. 그런데 치료법이 없다면 굉장히 절망스럽겠지만 이런 증상에 치료법이 있다고 하면 희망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증상에 제대로 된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치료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감소 때문이거든요. 테스토스테론 보충하면 돼요. 근데 테스토스테론 보충했는데도 잘 안 된다. 그러면 이게 성장 호르몬 부족도 원인이거든요. 성장 호르몬 감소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호르몬 투여에 대한 의사들의 모든 의견은 조금씩이라도 계속 꾸준하게 투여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최근에 주사요법뿐이 아니라 뭐 먹는 약도 있고 뭐 붙이는 약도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현재 주사요법밖에 없죠. 근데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일단 남성 호르몬은 주사가 있어요. 아까 그 설문지에서 남성 호르몬, 남성 갱년기라고 진단이 되거나 아니면 피검사를 했는데 토탈 테스토스테론이 삼백오십 나노그램 이하일 경우 이제 주사를 맞을 수가 있고, 주사제, 패치제, 겔, 약 등이 있습니다. 어, 주사제는 가장 오랫동안 임상에서 이제 치료가 됐고, 그 외에 이 주사제는 삼 개월 간격으로 맞는 것도 있고 삼 주나 한 달 간격으로 맞는 주사제도 있습니다. 어쨌든 남성 호르몬을 보충하면 됩니다. 비뇨기과 가서 전문의와 상담하시면 되고 전립선 체크하시면서, 어, 주사를 맞거나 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남성 호르몬을 보충하면 어떤 일이 있냐? 일단 감정적인 안정감이 생-, 생겨요. 잠을 잘 자게 돼요. 공포감이나 슬픔이 감소해요. 성기능 저하가 부분적으로 개선이 되고 성욕도 회복되고 활력이 가져옵니다. 이렇게 증상이 좋아지는데 왜 치료를 안 하겠어요? 그리고 남성 호르몬 투여가 새로운 전립선암을 일으키진 않지만 전립선암 환자에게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이 심한 환자는 주의를 하고 전문의의 뭐 처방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을 투여받을 경우는 주기적으로 전립선암에 대한 진찰하고 혈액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치료할 거냐, 그 기준은 현재까지 없습니다. 성적으로 왕성하거나 활력이 유지가 돼야 된다고 하면 그때까지 전립선 검사하시면서, 어, 사용하시면 되고, 치료에 대한 특별한 금기증은 없고, 어, 치료에 적응이 되는 경우 장기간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남성 갱년기 치료는 삶의 만족감 그리고 삶의 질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치료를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버드에서 말하는 남성 갱년기 치료 세 가지가 어, 남성 호르몬, 성장 호르몬, 그리고 비아그라였는데요. 두 번째가 성장 호르몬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치료의 단점은 주사로만 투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체 몸에서는 뼈나 연골의 성장을 하거나 지방 분해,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거든요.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면 살이 찌고, 그다음에 어, 단백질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근육이 빠지고, 그다음에 골다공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가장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이 시간에 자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대한민국은 이 시간에 자는 남자가 그렇게 많지 않죠. 숙면을 취하지 않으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중요하고, 운동을 하게 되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그리고 이 호르몬이 몸의 피로 회복이나 다른 부분 회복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장 호르몬은 가장 많이 분비가 될 때, 우리가 그 어렸을 때 키가 일 년에 막 십 센티미터씩 자랄 때 어마어마하게 분비가 되는데, 나이가 들면서 성장 호르몬이 뚝뚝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어, 실은 만성 피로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발기가 안 되는데 남성 호르몬 주사를 맞았는데도 발기력이 신통치 않거나 기력이 없을 때 주사를 맞으면 아주 도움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지금 맞고 있습니다. 발기부전이 안 왔다고 모르, 하면 모르겠지만 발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 이럴 때 비아그라로, 비아그라도 갱년기 남성 호르몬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발기부전은 발기한 상태를 일정 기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인데, 사십 세 이후가 되면 발기부전이 오기도 하는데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동맥경화 같은 심장질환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혈-, 혈관이 서서히 막히는 동맥경화가 혈관이, 혈관 직경이 작은 남자의 음경 동맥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동맥경화 같은 질환이 생기기 전에 평균 삼십팔 점 팔 개월 전에 발기부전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발기부전이 오고 삼십팔 점 팔 개월 후에 이런 여러 가지 질환, 동맥경화나 뭐 뇌출혈이나 뇌경색이나 이런 질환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런 것이 아침 발기가 되면 돈을 안 빌려줬던 이유가, 아침 발기가 안 됐던 사람이 나중에 이런 질환으로 뭐 풍을 맞거나 사망하거나 뭐 누워있거나 이런 걸 보게 됐기 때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발기부전이다 그러면 나는 삼십팔 점 팔 개월 후에 여러 가지 이런 합병증이 생기거나 뭐 아주 안 좋으면 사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발기부전이 오면 빨리 심장내과를 가서 내 심혈관 질환을 체크해야 됩니다. 심장내과, 뭐 뇌, 신경과 이런 데 가서 체크를 해서 내가 동맥경화 같은 어떤 질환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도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는 발기부전으로 고통을 받고 있고, 이렇게 발기부전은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을 경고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발기부전이 생겼다 그러면 전신 혈관 상태를 반드시 점검을 하십시오. 비아그라만 먹거나 파트너를 바꿔서 될 일이 아니라 심혈관계 질환에 일단은 미리 워닝 사인이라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남성 갱년기가 오면 일단은 칼슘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방을 줄여야 되고 식물성 단백질은 늘려야 되고 하루에 십 그램 이상 염분을 섭취하지 않는 게 좋고 체중 조절을 하는 게 좋고 녹황색 야채나 버섯, 해조류 같은 섭-, 것을 섭취하는 게 좋고 활기찬 생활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생각한 갱년기 치료 삼 종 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노화가 좀 덜 오기를 바란다. 삶의 질에 관심 있다. 그러면 남성 갱년기 삼 종 세트는 일단 남성 호르몬 주사죠. 그리고 디에이치, 디하이드로에피안드로스테론이라고 이게 테스토스테론의 그 전구체거든요. 이거를 복용하거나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거나, 어, 포톤 치료는 피를 맑게 해주는 치료입니다. 심혈관계 질환이 있을 때 이걸 하거나 요즘에는 이제 줄기세포 치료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 쪽에 문제가 있거나 심근경색이 있거나 이럴 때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피부관리도 하고 소식하고 운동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휴식, 취미생활, 사랑하고 사랑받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육통이나 만성 피로가 있는 남성 갱년기 삼 종 세트, 호르몬, 성장 호르몬, 디에이치에이 이게 도움이 됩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디하이드로에피안드로스테론인데요. 이걸 보면 이게 디에이치이에이거든요. 일단 콜레스테롤을 먹었을 때 우리가 적당량의 콜레스테롤은 필요하거든요. 고기나 뭐 이런 적당량의 콜레스테롤 먹으면 프레그네놀론이 디에이치이가 됩니다. 이 디에이치가 안드로스테네디온, 테스토스테론으로 가요. 그리고 안드로스테네디온은 에스트론, 에스트라다이올로 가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디하이드로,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디에이치이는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전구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콜레스테롤을 먹은 게 좋겠지만 만약에 어떤 이유에 있어서 여기까지 잘, 잘 안 가고 이 양이 적다. 그럼 디에이치에이를 섭취해주면 이렇게 성적 호르몬으로 가는 거죠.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디에이치에이 약물인데 뭐 직구로 먹어도 되고, 그리고 디에이치에이는 항노화 호르몬의 가장 대표적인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활력이나 의욕이 없다, 만성 피로가 있다 그러면 디에이치에이를 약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보통은 키가 안 크거나 키가 안 클 것이 예상되는 성장판이 닫히기 전 아이들한테 많이 줍니다. 지금 대한민국 청소년들이 다른 그 아시아 애들보다 키가 큰 이유가 요즘 우리나라의 거의 대부분 청소년이 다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습니다. 그래서 키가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장할 때 굉장히 많이 분비가 되는데 어떤 이유에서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가 안 되면 이 주사를 놔주거든요. 한 육 개월, 일 년. 마찬가지로 이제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기력이 없을 때가 있어요. 추운 겨울에 너무너무 추운 날 온몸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근력이 떨어져서 그렇거든요. 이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으면 보면 이게 뼈, 근육, 그 다음에 삶의 질, 심장, 그 다음에 지방, 지방을 줄여줘요. 그 다음에 수명과 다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 성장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이것에 다 영향을 미치거든요. 성장 호르몬을 보충하면 이것이 다 영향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성장 호르몬은 지금까지는 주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팔팔하게 살고 싶은데 다른 치료를 다 해도 별로 효과가 없다. 그러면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으면 근력도 좋아지고 덜 피곤하고 그렇습니다. 남성들이 맞는 태반 주사가 있는데요. 태반 주사 중에 이게 유일하게 간 기능 때 실비가 되는 태반 주사인데 만성 간질환, 그러니까 간 기능을 개선해줘요. 간의 기능이 백 가지가 넘어요. 그리고 간은 굉장히 재생이 잘 되는 건데 간이 만약에 망가지면 온몸이 너무 피곤하고 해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피로 회복부터 미백 같은 피부질환, 그 다음에 항산화, 몸에 있는 녹을 없애는 거죠. 세포가 재생되는 거, 치매 예방하는 거, 갱년기 증상 개선에 다 효과가 됩니다. 태반은 우리가 태어날 때 엄마하고 아기 사이에 태반이 있어서 교류하다가 태어나면서 이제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이 태반에는 모든 줄기세포가 다 있어요. 그래서 태반이 들어가면 몸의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옛날에는 환으로 만들어서 먹기도 했다고 하는데 특히 간에 좋은 것이 이제 라이넥인데 이거를 맞으면 예를 들어 우리나라 남자도 엄청나게 술 마시잖아요. 알코올성, 비알코올성. 비알코올성은 주로 이제 뚱뚱해갖고 생기는 지방간이거든요. 이런 지방간염에 대한 간 기능 개선제로 전문 의약품입니다. 그리고 인대염증이나 뭐 재생효과에도 도움이 되고 뭐 여러 가지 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간 해독이 잘 되면 덜 피곤하죠. 그래서 술 많이 드시는 뭐 비형 간염 보균자거나 뭐 간염이 있거나 그런 분들, 만성 피로가 있는 분들은 태반 주사를 맞을 수 있습니다. 이제 포톤 치료라고 했는데 광양자 치료인데 천구백삼 년도에 노벨상을 받은 기계거든요. 이렇게 고혈압이나 간염, 간질환, 당뇨 이렇게 뭔가 숫자로 표시되는 질환 있잖아요. 뭐 그런 피가 막지 않아서 생기는 질환들, 이것을 어, 혈액 내 불순물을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해진 피가 인체 내에서 파동과 진동을 일으켜서 혈액순환이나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고기를 많이 먹고 술 많이 먹고 피가 걸쭉하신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는 치료입니다. 그 다음에 비만이나 고지혈증을 걱정하는 남성 갱년기 치료 삼 종 세트는 일단 살을 빼야겠죠. 단식도 하고 장청소도 하고 체질 개선도 하고 다이어트 주사나 지방흡입술도 할 수 있고요. 운동해야겠죠. 그다음 피를 맑게 해주고 술, 담배 끊어야겠습니다. 기억력 감소가 있어서 걱정이 되는 남성 갱년기 치료 삼 종 세트는 일단 뇌 영양제를 먹어야 돼요. 뇌 혈류를 개선시키는 것 중에 콜린이 들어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먹어야 되죠. 콜린은 계란, 간, 쇠고기, 연어, 콜, 콜리플라워, 이런 콩나물 같은 것이 많고, 특히 계란 노른자에 콜린이 많기 때문에 이걸 계란을 뇌 음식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뇌에 좋은 음식들을 먹고요. 이제 원인 질환이 있으면 이게 혈관, 혈액순환 안 되니까 원인 질환과 운동을 해야겠죠. 뇌 혈류를 감소시키는 질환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되는 게 좋고, 피를 맑게 해주면서 요즘에는 줄기세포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킨슨, 뭐 알츠하이머 이런 데다 뭐 줄기세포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불면증도 남성 갱년기 그 증상 중에 하나인데, 불면증이 있는 남성은 일단 불면증 약을 먹거나 아니면 낮에 햇빛 보고 운동을 하거나 커피를 좀 끊는다든가 비타민 D, 이게 먹는 햇빛이잖아요. 보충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여성 갱년기만 있는 게 아니라 남성 갱년기도 있고, 남성 갱년기를 치료하면 삶의 질이 증가하고 부인과 사이도 좋아지고, 그리고 오래오래 웰빙 센스도 느낄 수 있고, 무엇보다도 구구팔팔 복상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성 갱년기 치료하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의한테 찾아가시거나 뭐 주위 있는 가까운 병원에 가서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